지나온 적 없는 세계로의 여행. 우리가 이야기를 만나는 가장 아름다운 방식. 시공간의 벽을 넘나드는 경이로운 마법을 선물할게요. 여기는 여러분의 평행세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가이드 아나운서 김솔입니다. 벌써 날이 추워졌네요. 다음 주면 기온이 영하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전 오늘 1교시를 듣고 왔는데 날씨 때문인지 지각하기 직전인데도 이불 밖으로 나오기가 힘들더라고요. <laughs> 아주 따뜻한 이불 속에서 꿈도 안 꾸고 꿀잠을 자는 요즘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주인공들은 꿈을 통해 커뮤니케이션을 한다고 합니다. 과연 그들의 꿈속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평행세계의 다섯 번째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전 세계 각지엔 꿈을 공유할 수 있는 그들이 존재합니다. 각자의 꿈속엔 그러니까 소리가 있죠. 비로소 그 음들은 하나가 되어 음악이 됩니다. 그리고 꿈을 공유함으로써 모두가 음악으로 공감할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정리해서 그들이 꿈에서 향유하는 건 바로 공감과 음악입니다. 음악으로 공감하여 꿈에서 하나가 되는 그들, 바로 아이돌 NCT입니다.
차가운 세상 눈을 감고 침대에 누워도 귀를 막고 어제가 오늘 오늘의 어제 때늦은 자책만 가득한 채
We'll take it slow. Baby, baby, we'll take it slow. Oh. 같은 꿈 마치 날 부르는 익숙한 노래 마침내 연결돼.
감싸주지 나를 해를 섬에 반복되는 매일도 괜찮다고 깊은 어둠 위를 걸어 저 너머에 숨겨진 진짜를 봐.
Open your eyes, 조용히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이제는 open your eyes.
이제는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조용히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이제는 open your eyes.
버려지지 않은 미움과 나를 괴롭히는 꿈, 저 시계는 나를 비웃듯 한치 오차 없이 가.
엉망진창 나도 날 모르겠어. 어둡게 색칠된 미래 호적대 더 새까맣게 이 밤에 더 지르래.
차가운 세상 눈을 감고 침대에 누워도 귀를 막고 어제가 오늘 오늘의 어제 때늦은 자책만 가득한 채
We'll take it slow. Baby, baby, we'll take it slow. 같은 꿈 마치 날 부르는 익숙한 노래 마침내 연결돼.
You do. 여전히 어딘가로 이름 모를 지역에 난 이름 모를 hollow 몇 밤을 자도 편치 않는 어딘가에서도 결국 대부분 내 시간을 보내는 explorer. And that's a long ass ride. 정신없이 휘둘리다 결국 눈을 감지 꿈과 지금 사이를 또 한 번 의심하고 나도 확인할 게 있어 바로 지금 너와 같이.
Open your eyes, 조용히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이제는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조용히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이제는 open your eyes.
나래한 촛불 규칙 속에 깊이 가려져 왔던 story 눈을 뜬 이 노래를 통해 읽혀지는 너의 꿈 긴장에서 깨어난 내 일곱 번째의 감각.
내 곁에 다가와 펼쳐진 밤 조금씩 가까워지는 다른 꿈 이해가 돼 모두가 내 것처럼 다.
Open your eyes. 진짜를 봐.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NCT 멤버들은 각자의 꿈을 꿉니다. 또 서로의 꿈을 공유해서 같은 꿈을 꿀 수도 있죠. 특히 이들은 현실에서 같은 걸 경험할수록 꿈의 싱크로율도 더 높아진 상태로 공유할 수 있는데요. 하루하루 우리가 마주하는 사소한 상황들, 상황에서 비롯되는 생각들, 그 생각들이 맞닿는 그런 경험 말이죠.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공감입니다. 공감을 느낀 날이면 그들은 꿈에서 만나곤 했죠. 그리고 그 꿈을 통해 서로 언제든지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즉, 이 세계관에서 멤버들의 유대관계를 더 깊게 다지는 요소는 꿈인 겁니다. 그리고 이게 꿈들의 동기화로 이어지는 거죠. 현실에선 이루어질 수 없더라도 꿈속에선 무엇이든 다 가능합니다. 이들은 모두 꿈을 꾸고 있고 현실의 한계를 느끼는 순간들로부터 벗어나 편안에 이를 수 있죠. 그들은 또한 리스너들에게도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꿈속으로 들어와 줬으면 좋겠다고요. 즉, 이 꿈은 멤버들끼리만 공유되는 게 아니라 리스너들과 팬들에게까지 전달할 수 있습니다. NCT 세계관의 꿈은 무의식의 표출과 과거의 경험에 영향을 받으며 총 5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단계 현실, 꿈꾸고 있지 않은 상태 또는 목표나 이상이 없는 무기력한 상태죠. 2단계 꿈, 우리가 평소에 꾸는 일반적인 꿈, 꿈을 경험만 하는 상태입니다. 3단계 공유몽, 기억과 기억을 통해 꿈이 연결된 상태인 거죠. 4단계 몽중몽, 공유몽을 통해 더 깊게 꿈으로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 단계부터 특이한 점은 잃어버린 현실의 조각을 맞춰 꿈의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5단계 현실 회귀, 몽중몽을 꾸고 깨어났을 때의 상태입니다. 2단계와는 달리 꿈을 현실로 실현해낼 수 있죠. 그렇다면 그들은 꿈을 공유하여 무얼 하고자 하는 걸까요?
어젯밤 내 세계를 뒤흔들었던 꿈이 악몽인지 혹은 아직 꿈속인지.
날 익은 빛을 따라간 꿈속 미로 그곳에서 발견한 또 하나의
공간이 열려 from the bottom up. 낯선 암흑 속 집요한 call. 마침내 날 닮은 너를 봐.
난 너고 넌 나야. 날 두드리고 깨우는 그 빛과 소리를 따라가.
전율이 흘러 마침내 알게 돼. Oh baby it's you. 이제 시작이야. 무한의 나동의 청과 서의 그쪽부터 빛은 암흑 속 퍼질수록 강해져가. 눈을 떠봐. 점점 커져가 나의 노래가 환히 뜨겁고 터질 듯한 세계. 들리니 우리는 하나가 돼.
Baby, I don't want nobody but you. Ho, ho, with me. Oh, thirsty, thirsty. Oh, with me, with me. Oh, thirsty, thirsty.
다들 꿈을 쫓아서 다 속은 채 대부분 자기만 진짜라고 해.
혹은 숨어버려 등을 돌린 채 반복되는 매일들은 잔혹해.
거짓은 들러붙어 끈적해. 회색빛 도시 ain't got no chance. 언제요나 싶다 먼 미래.
지금 눈앞에 조금 강렬하던 푸른 섬광 깨어난 일곱 번째 감각.
하나는 둘이 되고 때론 백이 돼. 굳어버린 세상 유연하게
무거워진 세상을 다 바꿔 자유로운 우리를 봐. 자유로워.
그 안에 오직 너만 허락된 내 마음을 가져가는 자 그게 너인데.
공감이 난 필요해. 미치도록 원해. 네가 필요해. 서로를 온전히
느낄 수 있게 해줄
그게 필요해. 네가 필요해.
이제 시작이야. 무한의 나동의 청과 서의 그쪽부터 빛은 암흑 속 퍼질수록 강해져가. 눈을 떠봐. 점점 커져가 나의 노래가 환히 뜨겁고 터질 듯한 세계. 들리니 우리는 하나가 돼. Baby, I don't want nobody but you. 나를 도와줘 잘할 수 있게. 가끔 난 길을 잃곤 해. 우린 결국 이어져 있단 걸 너도 알잖아. 사막을 넘어 찾아낸 큰 바다처럼 무한의 너란 존재. Oh baby it's you. 이제 시작이야. 무한의 난 너의 처음과 너의 쪽부터 빛은 암흑 속 퍼질수록 강해져가. 눈을 떠봐. 점점 커져가 나의 노래가 터질 듯한 세계.
NCT 멤버들은 각자의 꿈 속에서 각자의 음을 하나씩 가집니다. 꿈을 공유하면 각자가 가진 음들은 합쳐져 음악이 되는데요. 이 음악을 통해 그들은 하나가 될 수 있죠. 그리고 약한 파동을 큰 세계로 증폭시키는 공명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전 이 꿈과 음의 개념을 융화시킨 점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꿈이라는 개념은 어찌 보면 추상적이고 아이돌이라는 직업과 동떨어져 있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음의 개념을 차용함으로써 공감을 공명으로, 각각의 음을 하나의 음악으로, 그들만의 스토리로 조화롭게 녹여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그들의 최종적인 목표가 무엇일까요? 차가운 현실에 갇힌 혹은 그 현실이 반영되어 악몽으로 구현되는 현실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얕은 단계의 꿈속에서 고통스러워하는 그들을 현실 회귀를 경험한 멤버들이 구원하고자 하는 거 아닐까요? 아직 몽중몽에 이르지 못한 사람들을 인도하는 하나의 구원자인 거죠.
일곱 번째 감각의 가사처럼 그들은 얕은 꿈 같은 깊은 어둠 위를 넘어 그 안에 숨겨진 진짜를 발견하게끔 노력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들은 꿈에 대한 연구와 관찰을 이어가죠. 즉, 몽중몽과 현실 회귀를 통해 진짜 꿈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믿음을 주는 게 그들의 역할인 겁니다. NCT의 세계관은 유독 철학자 프로이트의 이론과 떼어놓을 수 없는데요. 꿈을 여러 단계로 나눈 것도 자아, 초자아, 본능으로 나눠진 정신분석 이론과 유사하죠. 또한 특히 프로이트의 꿈의 해석과의 유사점이 정말 많은데요. 프로이트에 따르면 변화하지 않으면 꿈은 계속 돌아옵니다. 우리가 변할 때까지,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말이죠. 이는 NCT의 메시지와 매우 유사합니다. 잔혹하게 반복되는 매일을 깨부수기 위해선 그들의 연대가 필요하죠. 즉, 공감에서 나아가 공명을 통한 몽중몽과 현실 회귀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몽중몽 이후엔 현실에서도 그 꿈이 이루어지고 사람들에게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더 이상 반복되는 악몽은 꾸지 않게 되며 구원은 성공하게 되는 거죠.
커버린 아이처럼 혼자 된 나무처럼 외로워 지친 누군가의 세상을 봐.
바라고 바랬던 걸 결국은 찾지 못해. 밀려났던 자의 감추려던 상처를 봐.
우린 외톨이로 태어나 좀 느린 나와 같이 걸어줄 누군가 내 손을 잡아 원을 그려 이만큼 나눠 가진 거잖아. 내 운명은 네 곁에, 내 꿈은 네 곁에. 산다는 거 견디는 거 함께라면 조금 더 행복해져. 끝없이 연결돼 다시. Can't live without you. 조류에 쓸려가듯 바다를 떠도는 듯 지쳐가지만 낙원은 보이지 않아. 난 너의 따뜻함이 필요해. 괜찮다고 말해주잖아. I need you, I need you. 내 손을 잡아 원을 그려 이만큼 나눠 가진 거잖아. 내 운명은 네 곁에, 내 꿈은 네 곁에. 산다는 거 견디는 거 함께라면 조금 더 행복해져. 끝없이 연결돼 다시. Can't live without you. 눈 감아도 난 온기로 느껴 한 걸음 옆에 나란히 걸어준 동행인걸. 위안을 주는 너 I'm with you. 내가 다시 살아갈 용기는 너니까. 어깨를 내주며 공감할 너니까 믿을게. 슬픔을 마주할 때면 한 번 더 내 손을 잡아 원을 그려 이만큼 나눠 가진 거잖아.
간지러운 숨소리에 웃음이 나. 잠들어 있는 표정까지 좋으니까
날 감싸는 오후에 부드러운 햇살에 안긴 채로 작은 꿈을 꿔. Oh, 이 순간에 난 너만을 담아 너만을 담아 내 마음을 가득히 새기고 어느샌가 난 두 눈을 감아 내게로 love love love. 귓가에 너의 숨결이 자장가처럼 닿을 때 넌 Pandora's box. Oh, 달콤한 넌 나른한 오후 햇살이 내 맘에 스며들 때면 oh, 빠져드는 Pandora's box, Pandora's box, Pandora's box. 내 어깨를 어루만진 햇살이 포근해서 잠이 들어 너처럼 같은 꿈을 꿀 것만 같아서. 따뜻하게 내 온몸을 감싸와. 어제와 오늘 그리고 내일 너와 날 가득 채워가. 이 순간에 난 너만을 담아, 너만을 담아.
내 마음에 가득히 널 새기고
어느샌가 난 두 눈을 감아 내게로 love, love, love.
귓가에 너의 숨결이 자장가처럼 닿을 때 oh, 달콤한 넌 Pandora's box. Oh, 달콤한 넌 나른한 오후 햇살이 내 맘에 스며들 때면 oh, 빠져드는 Pandora's box, Pandora's box, Pandora's box. 기억해 이 순간을 우리를 언제나 이렇게 together forever.
Right. Uh-huh.
기억해 이 순간을 우리를 언제나 이렇게 together forever.
Come on, that's what I'm talking about. Yeah. Okay. 알잖아, babe, 언제나 ride or die. With you 어디든 좋아. 함께라면 paradise every day. 편안한 이 바람 smooth 마치 가까운 너의 숨처럼 느껴지는 이 순간 눈을 감고 간직해.
No, no, no.
Okay.
낮아버린 꿈, yeah. 빠져들어 hold, yeah. 필요 없이 tool 너는 나의 베개, 난 너의 evil ear. 되어주고 나고 피곤하게 내 두근댈 때요 심장이 자꾸 너란 숨결에 닿아서 오늘도 포근해. Good times, these nights are a different scene. But so close we see it, take mine away from me. 매일 넌 나를 꿈꾸게 해. 거짓말 같은 꿈속에.
꿈과 음의 융합으로 한계를 이겨내는 평행세계의 다섯 번째 여행, NCT 세계관으로의 여행을 마칠 시간입니다. SM 엔터테인먼트 소속 아이돌은 세계관이 워낙 촘촘하기로 유명하죠. 또 철학을 베이스로 세계관을 구축해서 깊은 울림을 주기도 합니다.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세계관이기 때문에 오늘 방송이 재밌었던 분들은 한 번쯤 찾아보는 거 추천해요. 그럼 우리는 다음 여행에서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이서현, 기술 김서진, 진행의 김소리였습니다.